예, 안녕하십니까. 예, 김상현 법사입니다. 아, 이번에는 뭐, 저기, 충청도 안중곡구장 배우기 두 번째로 이제, 예, 축구장을 배워보겠습니다. 예, 1부에서는 이제 기본 구장을 했는데, 좀 뭐, 미진하지만, 어떡합니까? 예, 그거를 좀 한번 열심히 한번 배워보시고, 지금은 또 이제 법사가 되기 위해서는 또 이제 축구장도 배우셔야 돼요. 이 축구장이니까 뭐냐. 이제 이 보사님, 제자님께서 이 법사 축원 후에, 예, 신명을 몸에 싣고, 예, 조상을 부르기 위해서는 우리 신은 그저 진짜 글자 그대로 이제 신이라고 해서 신명나게 올려주기 위해서는 이 고장이 이제 신명난 고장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축구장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래도 이제 충청도 안중고 고장에서 기본적으로 하는 게, 저기 뭐 깽두개, 예, 그 세마치 장단인데, 이 기본 고장은 두 마치고, 이 축구장은 세 마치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세 마치냐? 그러면 이제 그것도 이제 제가 이제 글을 이렇게 써왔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예, 안중고 고장 세 마치, 세 마치에 북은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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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그럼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북은 일곱 장단이에요. 일곱 박자. 예, 밑에 깽가리 장단은, 예, 깽 두 개. 요게 이제 발음이 이제 그렇게 나오니까 이제 깽 두 개. 그러면 이걸 그냥 덩기덕 하면 되는데, 예, 예, 깽 두 개, 깽 두 개, 깽 두 개, 깽, 깽. 그래서 이거 쉬어봤더니 세 개, 세 개, 세 개, 아홉 개, 여기 두 개. 그래서 11박자. 그러니까 깽가리는 11박자, 북은, 예, 7박자입니다. 그래서 요게 어우러져야 요게 이제 충청도 안주굿의, 예, 축구장이 되는 거예요. 그럼 요거를 하시기 위해서 요것도 처음에 제가 설명했듯이 요런 데다 놓고 이제 축구장을 배우시는데, 그것도 이제 이런 깽가리로 시작을 하면 시끄럽다고 했죠. 시끄럽고, 예, 자기가 그걸 뭘 치는지 음 조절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딱딱한 데다 놓고 정확한 음을 배우기 위해서 여기도 이제 처음에 이제 깽 두 개로 했죠. 세 마치. 이제 세 개니까 세 마치예요. 그럼 이게 깽 두 개, 깽 두 개, 깽 두 개, 깽, 깽. 요게 11박자가 어울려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깽 두 개, 깽 두 개, 깽 두 개, 깽, 깽, 깽 두 개, 깽 두 개, 깽 두 개, 깽, 깽, 깽 두 개, 깽 두 개, 깽 두 개, 깽, 깽. 이렇게. 그러니까 요거를 연습을 요것도 한 일주일 이상 아주 집중적으로 하셔야 돼요. 이거를 왼손을. 이거 왼손이 안 돼가지고 오른손이 이게 절대로 여기가 덩, 여기는 북이 덩기, 덩기, 덩 이렇게 여섯 박자로 이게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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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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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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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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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여기가 왼손이 연습이 안 되고서는 오른손이 이게 덩기, 덩기 이게 조화가 안 돼요. 여기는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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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이런 식으로 덩기, 덩기, 덩기 덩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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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네. 그걸 맞추 이제 들어가기 위해서는 여기가 조금 전에도 말씀하셨듯이 이게 일주일 이상을 여기를 아주 집중적으로 연습하셔야 돼요. 그러면 깽가리를 이거 딱 잡고 깽가리도 저번 영상에도 소개했듯이 깽가리를 세게 잡으면은 팔에 여기 쥐가 나가지고 얼마 못해요. 그러니까 깽가리는 잡는 방식이 있어. 두 손으로 여기를 이렇게 잡고 나머지는 받쳐주는 역할. 여기는 받쳐주는 역할, 여기서 이렇게 노를 때 이렇게 살짝 살짝 노는 역할. 그 역할이 돼야지 힘이 안 들어가야 이게 깽가리가 여기서 놀아야 강하지 않고 부드럽고 힘이 안 들어요. 이렇게 잡으셨죠, 이렇게. 예, 잡으셨을 때 요거는 좀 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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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깽. 예, 이게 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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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깽. 이렇게 해서 이 깽 두 개, 깽 두 개, 깽 두 개, 깽깽을 어느 정도 익혔으면은 이제 축구장이기 때문에 좀 빠른 장단으로 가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그때는 좀 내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은 이 고장도 좀 빠르게. 이게 좀 빠른 장단 연습하실 때도 항상 깽 두 개, 깽 두 개, 깽 두 개, 깽깽. 요 깽깽을 잊어먹으면 안 돼요. 요게 이제 받침이 되는 거거든. 그러면은 사람이 의식적으로 깽 두 개, 깽 두 개 할 때, 깽 두 개 할 때 이 깽자는 항상 강해져, 음이. 그러니까 그게 강해지는 게 또 좋긴 좋아요. 여기서 이렇게 치실 때 여기가 깽 두 개, 깽 두 개 할 때 깽은 나도 말이 강하게 하는 게 이것도 의식적으로 이렇게 강해져. 그러니까 차라리 그게 좋아. 깽 두 개, 깽 두 개, 깽 두 개, 깽깽. 요 깽깽은 크게. 여기도 처음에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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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할 때 요 덩은 강해야 돼요. 덩은 강하게 덩기, 덩기, 덩기 하고 빠져나갈 때 요 빠져나가는 음이거든. 빠져나갈 때 덩은 탁 치고 그러면 요게 요 박자와 하나가 올리고 요 박자가 하나가 되고 요 박자가 한 덩어리가 되고 요 박자가 한 덩어리가 돼서 요게 이제 기본고장에 이제 축구장에 기본고장에 연결되는 거예요. 이 여기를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아까 하는 식으로 이렇게 예, 그렇게 올렸고 북은 좀 전에 얘기했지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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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이라고 했더니 그럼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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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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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요것도 슬로우 모션 이렇게 약간 들어가야 돼요. 덩 하고 들어갈 때 여기서 깽깽이거든요. 이게 같이 올려서 그럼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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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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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깽 두 개, 깽 두 개, 깽 두 개, 깽, 깽, 깽 두 개, 깽 두 개, 깽 두 개, 깽, 깽, 깽 두 개, 깽 두 개, 깽 두 개, 깽, 깽, 깽 두 개, 깽 두 개, 깽 두 개, 깽, 깽 두 개, 깽 두 개, 깽 두 개, 깽 두 개. 나도 이거 기본 고장 배운 지가 하도 오래돼서 정확한 장단이 지금은 이제 내가 이제 약간 이게 흐려졌어. 이게 이제 자꾸 타붙이고 다른 고장을 섞다 보니까. 근데 정확하게는 요게 맞다. 깽 두 개, 깽 두 개, 깽 두 개, 덩. 네, 요걸 좀 연습을 많이 하셔. 연습 많이 하시고 두 개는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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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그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연습을 많이 되시면 이제 깽가리 갖고 연습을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깽가리에서도 <clears throat> 처음에도 아까 기본 고장 했듯이 처음에 여기 같이 못 들어가니까 여기부터 시작을 하시고 뒤에 따라 들어가도 돼요. 근데 이거는 솔로 장단이지만 이 깽 두 개, 깽 두 개, 깽 두 개, 깽깽 여기에 요 깽깽 때문에 이 고장이 축구장이 빨라지지 않고 느려질 수가 있어. 그러면 이제 이 보살님이 춤을 격렬하게 추시고 빠른 장단으로 갈 때는 요 깽깽을 빼야 돼요. 깽깽을 빼시고서 요 세 장단만 치시는 게요. 깽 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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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깽 두 개 이렇게 하면 장단이 빨라져요. 이제 그거는 이제 많이, 많이 이제 연습을 하시면은 그거는 이해가 될게요. 그럼 내가 이제 깽 두 개, 깽깽을 이걸 이제 붙여서 뛰지 않고 붙여서 이게 장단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그냥 깽 두 개, 깽 두 개, 깽 두 개, 깽 두 개. 거기서 여기가 이제 밋밋하니까 그 조화를 요 북에서 주시는 게 좋아서 조화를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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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할 때 이 강약을 여기서 이제 조절하시는 게요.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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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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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기. 그럼 여기를 덩기 덩기를 여기 여기 쳐도 상관없는 게요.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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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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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하면 요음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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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음이 좀 틀려요. 음이 많이 치시면은 이 부분 연습하시고 많이 쳐보면은 아, 요 가운데의 음과 여기 음과 여기 음이 여기 음이 좀 틀려요. 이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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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쳐보면은 음이 좀 변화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좀 많이 연습을 하시고 이 축구장을 한번 시작을 했으면은 1시간이고 2시간이고 계속 치셔야 돼요. 계속 치시면은 그 자기가 이제 그 음을 이 기를 듣게 돼요. 이 기본고장도 그렇고.
그리고 그 다음에 기본구장과 춤구장이 이제 거의 다 됐으면은 그 다음에는 이 기본구장과 춤구장을 연결을 하는 걸 하셔야 돼요. 그럼 보살님이, 이 제자님이 춤을 추시다가 처음에 이제 춤구장이 약간 슬로우 장단 이렇게 뛰시다가 그 다음에 이제 뭐 애기나 장군 모양 이 빨간 장단으로 춤추실 때 있어요. 그럴 때는 이 춤구장 갖고는 못 맞춰요. 그럴 때는 이 기본구장으로 이 동작구장을 깽도깽도를 쳐주셔야 되는 게요. 그럼 그거를 하기 위해서 기본구장 갔다가 춤구장 갔다가 춤구장 갔다가 기본구장 가는 거를 연결음을 아주 매끄럽게 언제 들어가는지도 모르게. 그럼 이제 제가 그거를 기본구장부터 시작을 해서 춤구장으로, 춤구장에 시작해서 기본구장으로 넘어가는 거를 제가 한번 무리 없이 할 테니까 그걸 한번 보시고 한번 예, 한테 참고 삼아 한번 보세요. 그럼 처음부터 기본구장에 이 동작구장으로 이제 저기 동작구장이나 장군구장으로 이제 이 제자님이 노르신다 하면은, 예, 그러면 기본구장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기본구장에서 춤구장으로, 춤구장에서 기본구장으로 딱 넘어갈 때 이걸 무리 없이 넘어가는 거를 연습을 좀 많이 하셔. 그렇게 하시면은 연습을, 이게는 이 고장이라는 거는 오로지 연습밖에 없어요. 그리고 경문도 진짜 피땀 나는 노력으로 경문을 이렇게 배우시고 하여튼 열심히 해보셔. 이게 뭐 아까도 설명했듯이 동영상으로는 뭐 이제 한계가 있습니다만 그래도 눈성이 좋으신 제자님은 예, 금방 배우실게요. 이게 이제 축구장을 정리를 하자면은 축구장은 여기는 세 마지에 깽 두 개, 깽 두 개, 깽 두 개, 깽깽에 11박자. 두 개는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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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이 7박자. 예, 그거만 기억하시고 처음에 배웠을 때는 이런 걸 가지고서 이런 판을 갖다가 깽 두 개, 깽 두 개, 깽 두 개, 깽 두 개. 이런 식으로 한 일주일 이상을 연습하신다 기억하시고, 이 두 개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여기는 그대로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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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그런 식으로 여기는 7박자다. 예. 여기를 이제 해서 처음에는 슬로우로 깽 두 개, 깽 두 개, 깽 두 개, 깽 개. 이렇게 하시다 어느 정도 뒤면은 이제 빠르게 깽 두 개, 깽 두 개, 깽 두 개, 깽 개, 깽 개.
이렇게 연습하시고 그렇게 해서 조화롭게 이어나갈 수 있다. 네, 그럼 이제 이왕지사 요거까지 됐으면은 이제 이 여자 제자님들은 또 이제 징 같은 것도 이제 배우실 거 아니에요. 이제 징이야 각자 이제 다 알아서 잘 치시는데 이 징은 징도 글자 그대로 이것도 생기복덕이에요. 똑같아요. 징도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 그 장단에 나오듯이 여기 나오듯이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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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똑같아요. 여기도 징이 들어갔을 때도 여기도 징도 이렇게 보시면은 요 부분이 소리가 제일 잘 나고 요 부분은 둔탁하고 여기는 아예 안 나오고. 근데 처음에 신령절이 고에서 징을 울릴 때는 요 부분을 강하게 치시고 경문이 들어갈 때는 여기를 치시는 게 소리 안 나게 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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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하게. 그럼 여기를 이렇게 치시면은 똑같이 생기복덕으로 이거라 당선신령님네 그 밀정성 받으시고 소원의 성취에 점진하나소다. 정말 황천생아 황지야 이르래 좋아 성신영아 재성그아사명령아 대흘림바 혹신도와 상황고화의 호제호와 북진상하의 낭거고와로구나. 명산에 산왕대시 이거라 당산에도 산왕대시 속출강림 내리마사 금밀정성을 받으시고 조화 소원을 하소사. 그런 식으로 여기도 생기복덕.